경기 연속골을 천안과의 통산 전적은 이 승 일 무 일 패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 또 바로 직전 경기에서는 폭우가 내리는 날에도 사 대 영으로 대승을 거뒀, 거뒀었는데요. 오늘도 이 양상 그대로 승리를 이어나갔으면 좋겠습니다.
달려가는 거야. 레울의 함성을 향해 나가는 거야. 쉽진 않을 거야. 모두의 기대를 등에 짊어지는 너야.
네, 아까 감독님께서도, 아까 감독님도 지난 경, 아까 감독님, 아까 감독님께서
숨이 턱 가득 차 오를 때도 남은 숨을 태워보는 거야. 모두 이뤄지는 일, 이뤄지는 길, 이뤄지는 팀 서울 이랜드 풋볼 클럽이야. 영광의 길 위로 나간 신화. 실패 주춤하지 마. 다 이겨낼 거니까. 역사의 빛 우리 이름이니까. 승리의 여신이 우릴 비추니 목소리 높여줘 더 크게 for the team. 표범의 심장이 모두의 함성이 레울파크의 빛날이 음, 음, 음. 희망이 싹틀 만큼의 함성이
필요했다. 함께 외쳐 이 순간을 기억하게. 승리하자 서울, 전진하자 서울, 함께 헤쳐나가자 서울. 승리의 함성 다 함께 외쳐라 나의 서울. 사랑한다 서울, 함께 헤쳐나가자 서울. 승리의 함성 다 함께 외쳐라 나의 서울. 승리하자 서울, 전진하자 서울, 헤쳐나가자 서울.
아, 저 그 라이브 여러분 안녕하세요. 들어오셨나요, 여러분? 네, 여러분 저 이렇게 말하는 와중에도 중간중간 채팅 남겨주시면 제가 이따 다 답변 드릴 테니까 편하게 남겨주세요. 안녕하세요, 성빈님. 안녕하세요.
네, 오늘 경기도 화이팅입니다. <laughs> 네, 여러분, 지난 홈 경기인 성남전에서도 골이 빵빵 터지면서 삼 대 일 스코어로 서울 이랜드 에프씨가 승리를 했는데요. 네, 총 세 번의 골이 들어갔죠. 첫 번째 골 장면 먼저 보고 가실게요.
다시 카즈키, 카즈키가 가운데로 줬습니다. 자, 밀고 들어가면 기회요. 잡아놓고 슛 골!
아, 와, 이거, 이야, 저
멋진 골! 정재민! 아, 기분 좋은 아주 멋진 골을 만들어냈어요.
그렇습니다. 이야, 이게 정재민 선수가 저런 모습이 있네요.
네, 후반전 시작하자마자
예, 백구십이, 예, 백구십이의 신장에 중앙에서 저렇게 침착하게 잡아서 상대 지금 채피스 골키퍼 나오는 걸 보니까 강하게 때리지도 않았어요.
네.
마치 들어 올리듯이 빈 곳을 보고 패스하듯이. 아하하, 아주 멋진 골이네요.
네, 이렇게 영 대 영 스코어로 후반전이 시작됐는데요. 카즈키 선수의 도움으로 정재민 선수가 골을 기록을 했습니다. 이날 경기가 정재민 선수가 레울파크에서 소화한 첫 번째 경기였는데요. 앞으로도 많은 기-, 활약이 기대가 됩니다. 그럼 두 번째 세이브 상황 영상 보고 가실게요.
하고 말았거든요.
네, 오른쪽에서 반대쪽 크로스, 오, 펀치 뒤쪽 오재혁 슛!
아, 자, 걸렸어요. 아, 막아냅니다.
아, 이거를 수비가 막아냈어요.
막아냈어요. 예. 자, 윤보상 골키퍼.
네.
네, 이렇게 윤보상 키퍼가 한 차례 세이브로 골대 앞쪽까지 나가 있는 상황에서 김민규 선수가 골대 앞쪽까지 바짝 붙어서 이제 두 번째로 날아온 슛을 멋지게 세이브해줬어요. 이렇게 오늘 경기에서도 좋은 판단력으로 멋진 수비 상황 기대가 됩니다. 네, 두 번째 골 상황 보러 가실게요.
오른쪽 차승현, 차승현, 자 뒤쪽으로 잡아놨어요.
아, 열어줬고요. 어떤, 어떤, 아, 와, 김결.
김결 골! 김결의 골이 나왔습니다. 이 대 일.
자, 이천오 년생의 김결. 이게 지금 이 K리그 데뷔골 같아요. 김결 선수.
그렇습니다. 김결 선수의 데뷔골이 나왔어요.
와, 그렇습니다. 이야, 어마어마한 골이 나왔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정말 멋진 골이 나왔네요.
와,
김결.
이야.
네.
네, 두 번째 골 일 대 일 상황에서 차승현 선수의 도움으로 김결 선수가 원더골을 만들어냈습니다. 이 골이 또 역전골이기도 했는데 김결 선수의 리그 첫 번째 골이기도 했습니다. 어, 이제 선수도 인터뷰를 통해서 들었을 때는 경기 중에는 이게 너무 몰입을 했다 보니까 이기고 있는 상황인지 몰라서 빨리 이렇게 공 빼서 경기를 이어나가려고 했는데 형들이 와서 이제 아, 이기고 있다 이렇게 말을 해줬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그제서야 기쁨을 느꼈다고 합니다. 김결 선수 리그 첫 번째 골 너무 축하드립니다. 그럼 세 번째 골 보러 가실게요.
실점을 했었는데 자, 서울 이랜드 프리킥. 자, 올라갑니다.
자, 아, 또 들어갔어요.
슛! 골!
또 들어갔어요.
오스마르
아, 이게 어찌된 일입니까, 성남.
삼 대 일로 앞서 나가는 서울 이랜드.
예.
자, 이렇게 되면 분위기가 좀 넘어갔죠.
그러니까, 아, 예, 이게, 이게, 이게 지금요, 이제 이 분위기를 바꾸기는 좀 늦었어요.
네.
그리고 지금도 보시면 정지된 장면에서의 이런 그 상황을 지금 집중해야 된다고 여러 차례 얘기를 했을 건데 지금 또.
네, 구십삼 분 추가 시간에 이 대 일이었던 상황이었는데요. 이때 바로 카즈키 선수의 프리킥을 오스마르 선수가 골까지 연결을 하면서 멋진 쐐기골로 연결을 시켰습니다. 어, 이렇게 두 선수가 세트피스 상황에서 만들어낸 골이 두 경기 연속 벌어지고 있는데요. 이 두 선수의 호흡이 너무 기대가 됩니다. 네, 이렇게 골이 몰아쳤던 지난 경기에 이어서 오늘도 홈에서 리그에서 첫 번째 삼 연승에 도전을 하는데요. 오늘 목동운동장 레울파크에서 서울 이랜드 에프씨와 상대할 팀은 바로 천안시티 에프씨입니다. 천안과의 통산 전적은 현재 이 승 일 무 일 패를 기록하고 있는데요. 아, 네, 바로 직전 경기에서는 폭우가 내리는 날이었는데도 사 대 영으로 대승을 거뒀습니다. 이 좋은 양상을 그대로 옮겨서 오늘 경기에서도 멋진 승리했으면 좋겠어요. 아, 네, 아까 이제 감독님께서 지난 경기 천안전에서 대승을 했다고 이번 경기에서도 그런 거 아니라고 말씀을 하시면서 긴장 풀지 않고 느슨해지지 않으려고 열심히 준비하셨다고 하더라고요. 네, 제가 생각했을 때 오늘 경기의 키플레이어는 음, 네, 카즈키 선수로 뽑아왔는데요. 카즈키 선수 여름 이적 시장을 통해서 우리 팀에 합류했는데 굉장히 좋은 활약을 보여주고 있어요. 현재 두 경기 연속 삼 어시스트를 기록하고 있고요. 특히 두 경기 연속 세트피스 상황에서 오스마르 선수와 골을 만들어냈습니다. 이 두 선수의 호흡도 굉장히 기대가 되는데 아까 오스마르 선수가 오늘 이렇게 두 선수의 호흡 기대해봐도 되겠냐는 질문에 of course 이렇게 대답을 하시면서 기대해도 된다고 하시더라고요. 카즈키 선수의 크로스가 또 워낙 좋고 다른 팀원들도 본인 위치에서 굉장히 좋은 이렇게 각자 역할을 지켜주고 있어서 오늘도 기대해봐도 좋다고 말했습니다. 네, 여러분 오늘 선발 라인업 올라왔는데요.
네, 오늘 선발 라인업은 윤보상 키퍼를 선두로 박민서, 김민규, 김영욱, 서재민, 오스마르, 카즈키, 차승현, 이동률, 정재민, 이준석 선수가 선발 명단에 올라 있습니다. 네, 제일 중요한 오늘의 날씨. 여러분 오늘 원래 비 예보 있었잖아요. 근데 제가 운동장 나갔다 왔는데 해 쨍쨍하고요. 바람도 산들산들 축구 보기 좋은 날씨입니다. 어, 이제 여름이라 경기 중간중간 cooling break time 있잖아요. 선수들 수분 보충하는 시간에 우리 팬분들도 꼭 수분 보충해주세요. 아, 그리고 중간중간 혹시 비 올 수도 있으니까 우비랑 우산 챙기는 것도 잊지 마시고요. 아직 출발 안 하신 분들 지금이라도 달려오세요. <laughs> 네, 오늘 홈 경기에서는 좀 특별한 이벤트가 준비가 돼 있는데요. 바로 시원한 워터 이벤트, 워터 이벤트입니다. W게이트 앞에서 튜브슛 골인 게임이 진행되고 있는데요. 이게 뭐냐 하시면요. 바로 튜브 안으로 슛을 날려서 골이 들어갔을 경우에 어, 네, 서울 이랜드 에프씨 짐색과 서울 마이소울 에코백을 증정한다고 해요. 이거는 증정품도 너무 좋은데 게임도 너무 재밌을 것 같아서 꼭 참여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 이벤트는요. 네, 지난 성남전부터 진행됐던 이벤트인데요. 지난 성남, 성남전, 오늘 천안전, 또 다음 홈경기인 팔월 십일 부산전에 이제 두 경기 이상 오셔서 스탬프 받으시면요. 이벤트에 참여하실 수 있는데요. 이벤트 경품으로는 켄싱턴 리조트 숙박, 켄싱턴 리조트 숙박권과 다양한 경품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아, 여러분 지난 성남전 못 오셨다고 너무 이렇게 낙심하실 필요 없는 게요. 이 부스에서 또 게임이 진행되고 있어요. 바로 물총 사격 게임인데 이제 부스에 진열된 컵들을 이십 초 안에 모두 쓰러뜨리면 스탬프를 준다고 해요. 스탬프랑 이제 그럴 때 받을 수 있는 클리어 파일 모두 챙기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지난 경기부터 목동 운동장에 설치된 포토이즘 부스 이벤트인데요. 이 부스가 아주 인기가 많더라고요. 저도 지난번 댓글 소통할 때 이거 관련 질문이 굉장히 많았는데요. 서울 이랜드 에프씨 주요 선수들이랑 또 감독님 포함해서 다양한 재밌는 추억 쌓을 수 있으니까요. 많이 참여하셔서 예쁜 사진 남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 따로 궁금하신 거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대답해 드릴게요. 고도로 발달한 치킨님께서 오늘도 다득점 예상한다고 하셨는데요. 저도 오늘 다득점 예상합니다. 이랜드 승격 가자. 승리하기 좋은 날씨입니다. 파이팅! 여러분들이 오셔서 응원 더 많이 해주시면 더 선수들이 힘이 나지 않을까요? 여러분 댓글 달아주세요.
아, 맞다. 여러분, 이 분홍색 텀블러 보이시나요? 이거 탐앤탐스에서 나온 텀블러인데 진짜 보온 완전 짱짱하게 될 만큼 두텁고 좋은데 색도 너무 예쁘고 이렇게 하면 빨대까지 있더라고요. 저는 빨대 없으면 음료를 잘 못 먹어서 너무 좋습니다. 이 텀블러 추천드려요, 여러분. 탐앤탐스. <laughs> 여기 밖에 부스 있으니까. 네, 고도로 발달한 치킨님께서 리포터님 예상 스코어 알려주세요 했는데 음, 제가 지난 경기 때 삼 대 영을 예상했었거든요. 근데 삼 대 일로 이겼으니까 이번 경기에서는 네, 미들라이커님이 오늘 카즈키 누구한테 어시할 것 같아요? 하셨는데 음, 오늘은 이준석 선수한테 어시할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여러분 근데 진짜 너무 운 좋게 경기 날마다 해가 쨍쨍하게 나더라고요. 비가 안 오고. 이 장마철에 운이 따라주는 것 같아요. 카키 비주얼님이 오늘 어떤 선수가 활약할까요? 하셨는데 음, 오늘 활약할 선수들은 뭐 모두가 제자리에서 활약 많이 해주겠지만 저는 차승현 선수 기대가 됩니다. 네, 여러분 이제 두 분만 더 질문 받고 라이브 종료해야 될 것 같아요. 최영숙님이 목동 날씨 어떤가요? 비 올 것 같지는 않은가요? 하셨는데 제가 이거 라이브 시작하기 바로 직전에 여기 레울파크에 나가 있다가 들어왔는데 아, 비는커녕 해가 너무 쨍쨍해서 놀랐습니다, 여러분. 장마철 맞나요? 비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은데 또 혹시 모르니까 우산 우비 챙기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마지막 질문 해주실 분? 오, 지난번보다 더 많은 분들이 라이브를 보러 와주셨어요. 여러분 많이 보러 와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오늘의 승리는 누구? 이건 너무 당연한데요, 여러분. 댓글에 다 한 번씩 써주시겠어요? 서울 이랜드 에프씨가 승리해야죠.
네, 여러분 오늘 라이브는 네, 마지막 이 질문까지 축복함님이 오늘 첫 번째 골 주인공 누굴까요 하셨는데 제가 점쟁이는 아니지만 저의 촉으로는 지난번 천안전 때처럼 이동률 선수가 또 한 골 기록해주지 않을까, 이번엔 첫 번째로 네, 이렇게 예상을 해봤습니다. 여러분 오늘 라이브는 여기까지 진행을 하, 할 거고요. 네, 다음 홈 경기에도 많은, 많이 보러 와주세요. 안녕.